여기는 모나티엄 극장 모나티엄 갓 탤런트 오디션 현장입니다. 벌써부터 현장의 열기는 뜨겁습니다. 크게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오디션은 모나티엄 전역에 생방송으로 중계 중이고 우승자는 드라마 주연 자리에 캐스팅됩니다. 일단 진행하기 전 심사위원 소개를 하겠습니다. 모나티엄과 협약을 맺은 요정왕국에서 오신 분입니다. 소개합니다. 요정여왕 에르, 에러, 에러, 인원 불일치.
안녕하세요. 여왕 보호, 아니, 대리인 네르입니다.
감지 필터 에러입니다. 원본은 어디 있습니까?
그냥 하세요. 자꾸 여기저기 끼어들게 놔두니까 여왕님 훈육이 힘들잖아요. 그림 일기도 얼마나 밀린 줄 아세요? 일기가 중요해요. 방송이 중요해요.
방송이 중요합니.
에이, 대충 해 그냥. 어차피 저 녀석이 진짜 실권자라고. 여왕이 대수야? 진행이나 해.
다음으로는 모나티엄 시민의 대표 엘레나님입니다.
<laughs> 남 평가하는 건 기분이 좋다니까. 항상 새로워. 짜릿해.
마지막으로 극장 투자자 대표 멜로나님입니다.
느낌 있는 배우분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에피카 씨는 할 수 있다고 했지만 아직 잘 모르겠어. 갑자기 이런 공개 오디션을 보는 건 많이 당황스러운데. 누가 날 알아보기라도 하면... 아, 이건... 이걸 쓰면...
<laughs> 많이 긴장하는 걸 보니 초짜로군.
네? 저는 완전 초짜는 아니지만...
가면에 의지하는 컨셉인가? 연기 오디션의 가면이라니. <laughs> 정말 자신이 없는 모양이구만.
아, 이건... 네, 그런 것 같아요. 아직은 자신이 없는 것 같아요.
이봐, 초짜. 날 보고 잘 배우라고. 이 엘리아스의 검은 섬광은 돈을 위해서라면 연기도...
거기 컬러렌즈 한쪽 잃어버리신 분?
<laughs> 나를 부르는 건가? 무슨 용건이지?
그거 혹시 총 아닌가요?
아, 맞는데. 내 분신과도 같은 총이지.
시장님이 있는 극장에 총을! 으그, 머리가! 코드 일팔육오! 코드 일팔육오!
지도자 습격 시도 감지! 즉각 제어!
아, 뭐, 뭐야? 누구냐, 넌? 아프니까 놔줘!
시끄럽다. 너는 모나티엄 보안법 위반으로 조사받을 예정이다.
으, 소품으로 들고 온 건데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상관없어. 테러범과의 협상은 없다. 당장 연행이다.
맨날 나만 이래. <laughs>
아, 또 거기 가면 쓰신 분?
어, 네?
가면에 위험한 기능은 없죠? 입에 화염 방사기가 달려있다던가.
네? 그, 그냥 평범한 가면이에요.
좋습니다. 쪽지를 하나씩 나눠드릴게요. 쪽지에 쓰인 지문으로 자기소개를 하시는 게 첫 과제입니다. 여기 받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 쪽지에 오디션 예선 통과 여부가 달려있는 거네. 다시 얻은 기회. 일 등은 못하더라도 최소한 에피카 씨를 실망시키진 말자. 어디 보자. 쪽지의 내용이... 아, 밝고 명랑하게? 나와는 정반대인 분위기잖아. 이렇게 되면 내 약점인 부족한 감정 표현이 그대로...
쪽지 확인되셨으면 참가번호 맞춰서 줄 서주세요.
너무 당황하지 말자. 침착하게 연기하면 통과할 거야. 내 앞에 있는 대기자가 두세 명이니 긴장만 풀고 들어가자. 심호흡이라도 하면 나으려나?
다음 차례로 가면 쓰신 분 들어가실게요.
뭐, 벌써? 체감 시간이 너무 짧은데. 네, 알겠습니다. 여기로 가는 게 맞나? 아, 가면을 쓰니까 시야가 좁아져서. 아!
다행이다. 그나마 볼 때문에 크게 다치진 않았어.
<laughs> 화려하게도 등장하시네.
<laughs> 이상한 가면 때문에 더 웃겨.
십 점! 신체 구조를 이용한 고도의 슬랩스틱 개그였다. 클래시컬하면서도 도전 정신이 느껴지는 시도였어.
아니, 연기를 보지도 않고 무슨 점수를 매겨요?
뭘 모르네. 어차피 오디션 프로그램 심사위원은 전문성 같은 건 없어도 돼. 대충 꼰대 한 명, 무한긍정 한 명, 사차원 한 명. 이렇게 셋이면 끝나는 거라고. 꼰대질은 나 말고 참가자한테나 해.
아파라. 관객들이 전부 웃고 있네. 내가 우습다면서. 어라? 내가 우습다고? 모두들 날 보면서 웃고 있어. 어쩌면 이 상황을 잘만 이용하면.
저리 크게 넘어졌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어. 비웃음이 가득한 이런 분위기에 상당히 위축될 텐데. 역시 내가 너무 조급했던 걸까?
아, 안녕하세요. 관객분들, 그리고 심사위원분들. 방금 전 일은 있는 거예요. 괜찮아요. 이렇게 웃을 수 있으니까요. 아무튼 저는 오디션에서 저를 증명하기 위해 달려온 웃는 가면! 얼굴을 가리는 가면에는 사연이 있으니 더 친해지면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관객에게 비치는 내 모습을 걱정하지 않은 연기는 처음이야. 반응이랑 상관없이 즐겁게 할 수 있는 연기였어.
아주 좋은 아이스 브레이킹이었어.
분위기 전환을 위해 의도한 실수인가? 노련한 걸. 설마 가면을 쓰고 있는 유명 배우는 아니겠지?
제가 볼 때는 아무리 봐도 실수 같긴 한데 뭐 나름 잘 극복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 점 드릴게요.
봤어? 이 엘레나님의 혜안을? 나는 아까 점수 그대로 간다.
연기하는 웃는 가면님에게서 멜론의 달콤함이 느껴졌어요. 참고로 엘리아스 멜론의 당도는 지금 시즌에 가장 높답니다. 예선 통과 점수는 넘길 수 있도록 오 점 드릴게요.
이십 점. 나쁘지 않소. 첫 복귀에 이 정도라면. 블랑셰 씨는 소인의 생각보다 더 뛰어난 배우일지도 모르겠소. 조금 더 힘을 내시오, 블랑셰 씨.